가수 장민호님 관련해 놀라운 소식 하나 전해졌는데요. 과연 어떠한 소식일까요? 가수 장민호님의 팬클럽인 민호특공대 분들이 강원 고성군에 장학금을 전달했다는 소식입니다. 지난 26일 민호특공대 분들은 고성지역 출신 학생들의 장학사업을 위해 고성 향토장학회에 장학금 1,000만 원을 기부했다고 하는데요. 민트분들은 얼마 전에도 고성 소방서와 저소득층 가구에 하이뮨을 전달하기도 했었죠. 이러한 장학금을 기부해주신 민호특공대 분들은 특별한 소감 역시 남기시기도 했습니다. 소감으론 회원들이 십시일반 모은 장학금이 고성지역 인재 육성에 뜻깊게 사용되길 바란다고 말하며 팬클럽의 작은 정성이 선한 영향력을 불러일으키길 소망한다라고 덧붙이기도 했습니다. 우리 민호특공대 분들께서 이번에 장학금 기부까지 정말 끝이 없는 역대급 선행을 보여주고 계시는 것 같은데요. 항상 바른 일에 솔선수범에 힘써주시는 민트분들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존경합니다.